안녕하세요. 유인균 발효교실의 임한석입니다. 한잔하겠습니다. 현미식초입니다. 무지 맛있습니다. 자, 어, 오늘은 어, 고등어 조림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고등어 찌개, 뭐 하여간 뭐 고등어 가지고 이제 어, 조림을 하는 거죠. 어, 저는 이제 군대 생활을 할 때, 어, 칠 개월 동안 주방장을 했습니다. 이제 군대 생활을 해양경찰대인가? 어, 거기서 이제 했는데, 원래 제일 쫄병이, 어, 그 주방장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칠 개월 동안 쫄병을 하면서 이제 주방장을 했는데, 이제 그때 주 특기가 어, 고등어 조림입니다. 어, 제가 제일, 어, 잘 만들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사람들이, 어, 제가 고등어 조림을 만들면 뭐 끔뻑, 어, 넘어갈 정도로 잘했습니다. 어, 근데 이제 제대하고 난 뒤에 이제 한번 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그거를 만들어 봤는데, 근데 군대에서 그 했던 그 맛이 한 번도 안 났습니다. 제대하고 난 뒤에. 근데 이제 어느 날 또 이제 제가 이제 잘 가는 이제 식당이 있습니다. 채찍국집입니다. 어, 저희 이걸 또 좋아하다 보니까, 어, 술 먹은 날에는 그 다음날 채찍국 한 잔 먹으면 또 이게 좋습니다. 속이 편하고. 어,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가니까 그 고등어 조림은 되게 맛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식당 사장께 이제 물어봐, 도대체 이게 뭐냐 이러니까 이제 그분이 비법을 말합니다. 많이 해야지 맛있지 이럽니다. 많이 해야지. 그 말 딱 듣고 난 뒤에 제가 맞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이제 군대에서는 이제 제가 경비정, 요즘 뭐 해양경찰 텔레비에 되게 많이 나오죠. 그, 그겁니다. 어, 그래 이제 경비정을 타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, 어, 뭐 바다 위에서 뭐 짜장면 시켜 먹을 수도 없고, 뭐 정식 시켜 먹을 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바다 위에 한번 나가면 한 달씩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, 어, 음식을 다 이렇게 조달을 하죠. 근데 이제 그 경비정 안에 이제 인원이 많죠. 어, 그럼 뭐 몇십 명 되니까 이제 그 몇십 명 분 고등어 조림을 하다 보니까 뭐 밑에 뭐 무도 한가득 깔고, 어, 고등어도 막 한가득 넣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 맛이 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식당도 보니까 막 이따만한 가마솥에다가 어, 그 고등어, 어, 밑에 막 무를 한가득 깔고, 어, 고등어를 올리고 막 고춧가루 한가득 뿌려놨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저끼리 막 이렇게 움직여져 가지고 맛이 배이고 우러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맛이 나더라는 겁니다. 자, 이걸 저는 발효에 한번, 어, 생각을 해봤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가지고, 어, 저희들이 이제 발효 실험을 한다고 쪼매쪼매 만듭니다. 요만큼 만들고 요만큼 만들고 막 이렇게 이제 쪼매쪼매 만드니까 이상하게 맛이 안 납니다. 어떤 분들은, 어, 뭐 우리가 기껏 그 저 뭐 이제 발효식초라고 만들어 놨는데, 야, 조금 부족하다, 조금 더 익혔으면 좋겠다, 좀 더 숙성시키면 좋겠다, 뭐 어쩌고 자꾸 이렇게 이야기를, 어, 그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뭐 어느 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현미, 어, 현미식초, 방금 이겁니다. 어, 이 현미식초를 만들 때 아, 이걸 이제 사람들한테 우리가 한번 시범적으로 한번 먹여보자 이래가지고, 어, 큰 이만한 이제 이만한 유리병 두 개에다가, 어, 현미를 이제 현미식초를 이제 만들었습니다. 그래가 이제 이십일 일 만에 뭐 일 년, 일 년, 뭐 일 년 육 개월 아니고 이십일 일 만에, 어, 현미식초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거를, 어, 저도 한번 먹어보고 또 사람들도 한번 먹어보고 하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. 너무 맛있다고. 그래, 야, 바로 이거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쪼매이 만들 때는 저희들이 그 앞에 현미식초를 만들었는데 만들어 보니까, 어, 이런 맛이 안 나는데 많이 만드니까 어떻게 됩니까? 저가 알아가지고 이리저리 해가지고 맛이 우러나가지고 찌맛이 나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앞으로 발효식초를 만들 때는 일단은 많이 만들자. 막 이따만한 병에다가 최소 막 한 이십 리터 병 이런데 담아가지고 만들자 이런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. 그럼 그거 만들어가 뭐 할 건데? 아이 양마, 여러분들이 평소에 뭐 서운했던 사람들 있잖아요. 뭐 친구도 있고 또 주변 사람들 있고. 그런데 요 좀 해놓게 한 병씩 담아가지고 선물하십시오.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물에 타가지고 먹어보라고 한번 해보십시오. 엄청 좋습니다. 예. 저도 뭐 하여간 뭐 어디 좋고 뭐 이런 거는 뭐 혹시나 뭐, 뭐 이렇게 오해할까 봐서 제가 말을 안 하는데 하여간 막 좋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그렇게 이제 한 그릇 만들어 가지고, 어, 이렇게도 한번 주보고 저렇게도 주보고 이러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일단은 많이 만들어야지 지맛이 난다. 이렇게, 어, 오늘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많이 만들려고 그러면 발효통이 있어야 됩니다. 발효 기계가, 어, 뭐 병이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위에 뚜껑 하나, 꼭지 하나 달면 됩니다. 그 꼭지를 딱 달면 안에 있는 공기는 밖으로 빠져나오고, 안에 있는 가스는 밖으로 빠져나오고 밖에 있는 거는 안으로 안 들어갑니다. 그 꼭지 그거는 한 개 만 원밖에 안 합니다. 드릴로 웅 뚫어가 탁 꼽아 그 밑에 이렇게 쪼아버리면, 어, 뭐, 저, 여러분들이 뚜껑 열어주고 할 것도 없습니다. 근데 그거는 별거 아닌데, 그럼 이 큰 걸 빨리 발효를 하려고 그러면 온도를 일정하게 맞춰줘야 됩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이게 방법이 뭘까 해가지고 이제 뭐 처음에 밑에 전기장판 깔고 위에 뭐 박스 덮고 뭐 별의별 짓을 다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어떤 분들 또 어떤 분이 또 추천을 해가지고 그 무슨 요즘 이제 전구 있죠. 그걸 뭐 엘이디 전구 있죠. 엘이디 전구를 갖다가 이런 통에다가 막 감아가지고 그 위에 은박지 씌우고 막 이렇게도 해보고, 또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의료기 이제 마트에 가면 이제 배에 덮는 온열기 있죠. 예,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테이프 감고 뭐 온도를 그렇게 한번 맞춰도 한번 보고, 뭐 별의별 그런 어, 방법들을 다 써봤습니다. 왜 이 통이 크니까 기존에 이제 우리 그 시중에 나와 있는 발효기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이따만큼 큰 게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 뭐 그런 방법들 저런 방법들 별의별 걸 이제 다 써봤는데 이번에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이성우 쌤이라고 이제 서울에 계시는 분인데 와가지고 이제 추천을 합니다. 어떤 거 아니에요? 이게 발열 어, 발열 시트입니다. 발열. 어, 요게 이제 여기서부터 열이 이렇게 막 나온다 그럽니다. 요걸 가지고 이제 나오는데 보통 여러분들 온돌 판넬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만 따뜻합니다. 근데 그 위로는 열이 안 나오는데 이거는 어, 발열 열이 나오면서 어, 전체가 훈훈해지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한답니다. 그리고 요걸 요렇게 크기에 따라 가지고 잘라가 쓸 수 있답니다. 뭐 요쪽에 딱 잘라가지고 붙이고 저쪽에 딱 잘라 붙이고 요런 식으로 이제 붙일 수 있고, 요 뭐 가격이 뭐 이게 이 미터인데 이 미터 같으면 뭐 여기저기 잘라, 잘라 붙이면 여러 군데 쓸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한 오만 원 정도밖에 안 한다 그러니까 되게 이제 가격도 싸고, 그러면 여기에다가 전기는 뭐로 하느냐? 요겁니다. 요거, 요거를 하게 되면 이제 요게 자동 온도 조절기입니다. 이제 요 해서 이제 요 밑에 뭐 센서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 센서를 이렇게 이제 온도 안에 딱 해놓으면 만약에 우리가 이제 이십오 도를 설정해 놨다 그러면 이십오 도 밑으로 내려가면 아 이제 탈크닥 올라가고 이십오 도 되면 딱, 그다음에 뭐 삼십 도를 설정해, 아, 이십칠 도에서 삼십 도를 설정해 놓으면 이십칠 도 되면 딱 올라가고 삼십 도 되면 딱 내려가고 뭐 요런 식으로 해서 요게 어, 온도 조절을 한다고 합니다. 요거는 이만 원, 어, 줬습니다. 그러면 저거 한 오만 원하고 요거 이만 원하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큰 대형 발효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어디다 만드느냐 생각을 해보니까 아파트 사시는 분들 보면 그 저 빈 공간이 있죠. 이제 붙박이장 잘 안 쓰는 거, 창고처럼 쓰는 거 있으면 거기에다가 저 발열판을 이렇게 이렇게 중간중간에 붙입니다. 그러면 거기서 열이 나가지고 어, 딱 붙이고 그다음에 전선을 여기다가 딱 연결을 하면 여기서 온도가 이제 조절이 되면서 그 안에가 일정한 온도, 뭐 삼십 도면 삼십 도, 뭐 삼십오 도면 삼십오 도가 유지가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캐비넷. 캐비넷 보면 이제 뭐 새 거 살려면 한 칠만 원, 팔만 원 취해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중고 같은 경우에는 돈 얼마 안 합니다. 배달까지 해주죠. 여기 캐비넷 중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뭐 허름한 장소가 있으면 그 안에다가 딱 넣어놓고, 어 이제 요 아까 그 시트를 여기다가 딱딱 몇 군데 붙입니다. 붙이고 그 안에 열이 나오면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조절을 하는 거고, 그리고 다용도실, 아파트 가면 다용도실 같은 데 있죠. 그리고 이제 집에 보면 이제 뭐 조금 빈 공간, 이제 이런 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거기다가 어, 요 발열 시트로 해가지고 해놓으면 대형 발효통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십 리터 이따만한 이제 발효병들이 그 안에 쑥쑥 들어갑니다. 쑥쑥 들어가지고 어차피 발효를 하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거의 뭐 초 만드는데 보통 한 이십 일에서 한 삼십 일 정도 우리가 잡기 때문에 이십 일에서 삼십 일 동안 이걸 계속 유지를 하려고 그러면 어, 큰 통이 있어야 됩니다. 좀 헤이 요만큼 만들어 가지고 삼십 일 동안 요만큼 만들어가 홀짝 먹고 차라리 사 먹는 게 더 싸게 칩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보다는 그다랗게 만들어 놓고 이 사람도 주고 저 사람도 주고 이러면 또 여러분들이 한 번 만들어 놓으면 그래서 한 뭐 몇 달 먹을 수 있어야지 그게 뭐 한 달 정도 어 보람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저는 막 이게 야 이게 진짜 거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어제 이제 이걸 시범을 보인다고 가왔는데 제가 떼를 썼습니다. 이거 내주고 가라고. 그래가지고 어 제가 받았는데 중요한 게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가르쳐 주더라고요. 열로 뭐 선을 넣고 열로 넣고 이러는데 제가 이거 사실은 형광등도 잘 못 깔거든요. 그리고 이쪽에다가 센서 뭐 달고 하는데 정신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옆에 이제 전기를 잘 아시는 분, 내지 뭐 이런 전기 전자 이런 거 좀 아시는 분한테 제가 살 꼬셔가지고 내 나중에 소주 한잔 사줄 테니까 좀 만들어줘, 이렇게 부탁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여러분 잘 알면 뭐 이거 온도 조절기 이만 원 정도니까 사고, 또 저거 발열 시트 저거 해가지고 사가지고 그다음에 전선 몇 개 해가지고 탁 잘 알면 만들면 되는데 잘 모르면 어, 잘 아는 사람을 어쨌든 부탁을 해야 됩니다. 부탁하면서 인상 쓰고 하면 안 되죠. 생글생글 웃으면서 부탁하면 어지간하면 어, 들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자, 오늘 어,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, 발효 적게 하면 니 맛도 내 맛도 안 납니다. 그다랗게 한그뜩 하십시오. 그러면 어, 맛이 기가 차게 됩니다. 현미식초 저 이거 먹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서는 최고로 맛있습니다. 아니 그냥 현미가 초 만들었는데 무슨 맛이 나느냐 그러는데 아 이거 괜찮습니다. 한 잔 더 하면서 마치겠습니다. 끝내줍니다.